자, 글쓰기와 의사소통 제육 강 문서 이해 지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일상생활과 일 경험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문서를 읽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모든 문서의 내용을 다 이해하고 머릿속에 기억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따라서 각각의 문서에서 중요한 내용만을 파악해서 필요한 정보를 획득하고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여 종합하는 능력이 우리에겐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러한 그 문서 이해 능력과 종합하는 능력은 쉽게 얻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문서를 읽고 정리하는 연습을 통해서 키워나가야만 합니다. 그러면 사례 일 번을 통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매일 고객들이 보내는 수십 건의 주문서를 처리하고 상사의 지시문에 따라 보고서나 기획서 등을 작성하는 일을 하는 세일즈맨 피씨. 매일 벅차리만큼 늘어나는 주문서와 상사의 지시문, 보고서에 묻혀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피씨는 문서를 종류별로 체계적으로 정리하기로 결심했고 고객의 주문서 중에 핵심 내용만 정리하여 요구사항별로 그를 그룹화하고 상사의 지시문 중 중요한 내용만 간추려 메모해 두었습니다. 정리한 내용은 필요한 동료에게 메일로 보내주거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참고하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점차 업무의 양이 많아지고 주문서와 작성해야 할 보고서, 공문과 메일 등이 늘어도 당황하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예전보다 빠른 속도로 문서의 내용을 이해하고 분류하며 신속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제시된 사례를 통해서 나날이 업무량이 늘어 통제가 어려운 상황에 닥친 이 세일즈맨 피씨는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위해서 비슷한 업무를 종류별로 그룹화했고 상사의 지시문 중 중요한 부분만 메모하여 정리하였더니 업무 효과가 현저히 증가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업무를 추진하더라도 요점을 파악하고 정리하는지가 업무 성과의 차이를 가져옴을 알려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문서 내용의 이해와 요약은 일 경험은 물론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중요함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능력을 기른다는 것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주어진 글을 유의해서 보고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을 찾아 정, 요약하고 정리해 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덕궁의 사계, 사 대 궁궐의 영상, 힐링되네 뉴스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이 글을 읽고 이 글에서 어, 핵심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글을 읽고 이 글의 내용을 누군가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거를 요약해서 정리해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전달되어야 할 내용이 뭘까? 우리가 실제 직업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문서 또는 업무 외적인 생활에서 흔히 접하는 우리는 신문기사 같은 것을 읽고 중요한 점을 파악하는 것이 우리가 해봐야 될 훈련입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업무 문서의 중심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어떤 점을 중점을 둬야 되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업무 외적 문서인 신문기사를 읽고 중요한 내용을 찾아가는 가운데 문서 이해를 통한 정보 획득 방법을 스스로 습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문서 이해를 위한 구체적인 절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절차를 보면 문서의 목적을 이해하는 것은 이러한 문서가 작성되게 된 배경과 주제를 파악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 배경이나 그 주제를 파악하려고 노력하게 되면 그 배경과 주제에 관한 내용들이 쭉 일관성 있게 써내려갈 테니까, 그러면 이 배경과 주제를 알리기 위해서 그 문서에, 그 문서에 쓰여진 우리가 정보를 찾아내고 이 문서가 제시하고 있는 현안에, 현안이 되고 있는 문제를 파악해내는 거죠. 그렇다면 그 파악해내면 상대방의 욕구 또는 의도, 뭘 원하는지, 내게 뭘 요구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우리는 분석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지 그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해한 목적 달성을 위해서 어, 나는 어떠한 행동을 취해야 되는지 그, 그 취해야 될 행, 행동을 생각하고 결정한다. 그러면 그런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어, 도표 또는 그림 등으로 메모해서 요약 정리해 보는 것. 이렇게 되면 문서 이해를 위한 어, 구체적인 절차가 이와 같이 진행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문서 이해를 위해 필요한 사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직업생활에서 우리가 다루는 문서의 종류와 양은 굉장히 다양하죠. 설사 우리에게 주어진 문서를 모두 다 이해했다 하더라도 그 내용을 전부 기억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문서 이해를 위해선 꼭 알아야 하는 중요한 내용만을 파악해서 필요한 정보를 획득하고 종합하는 능력이 필요하지요.
두 번째로는 문서 이해 능력은 우리가 하루아침에 어, 뚝딱하고 길러지는 능력은 아니죠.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꾸준한 운동이 필요하듯이 다독, 많이 읽고 다작, 많이 써보는 훈련을 통해서 문서 이해 능력과 내용 종합 능력을 키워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육량을 키워야 되고 뼈대를 튼튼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 근육량을 키우고 하는, 지구력을 키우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은 바로 우리가 문서 이해 능력과 내용을 종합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그런 훈련, 연습, 운동처럼 다독, 다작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로 문서 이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문서에서 전달하는 정보를 나만의 방식으로 소화하여 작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의 것들을 참고하긴 하지만 그것이 내가 필요한 것이니까 나만의 방식으로 작성할 수 있어야만 하죠. 왜? 나만 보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고 나서 그것을 정리해 놓고 나서 나중에 그걸 최종적으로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은, 그러려면 그 보여주기 위한 양식에 맞췄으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많은 정보를 이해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도표가 필요하고, 어떤 사람은 어, 핵심 단어, 또는 어떤 사람은 어, 암호처럼 이런, 이런 것들을 해서 요약하는 방법이 더 어, 각자에게 필요한 적합한 방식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평소에 다양한 종류의 문서를 읽고 구체적인 절차에 따라서 이해하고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본인에게 적합한 정리 방식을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문서 이해를 위해 필요한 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책을 볼 수 있는데, 어, 교보문고에서, 어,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나온 책, 저기 제시된 책입니다. 메모의 기술이라는 책인데, 기록은 기억보다 강하다. 우리가 메모라는 것은 어, 어떤 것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기록한 후에 잊어버리기 위해 하는 것이다. 아주 굉장히 훌륭한 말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의미 있고. 자, 우리가 뭔가를 잊지 않으려고 이게 적어 놓는데, 그러면 적어 놨으면 잊, 잊, 잊지 않게 되겠죠. 그러니까 잊지 않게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기록해 놨으면 잊어버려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메모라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기록한 후에 잊기 위해 하는 것이다.
현재는 정보와 지식이 생활의 필수 에너지로 작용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는 매일매일 수많은 정보와 지식을 입력하고 처리하면서 어떤 의사를 결정하고 그 결정된 의사결정에 따라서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기록하면 잊어라. 기록하고 잊어라. 안심하고 잊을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만끽하면서, 그러다 보면 그 기억하기 위해서 생, 어, 써야 되는 그 머리, 그거를 기억하지 않게 되면 그 쓰여지는 나머지 부분들을 창의적으로 쓸 수 있게 될 때 남들보다 더 나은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성공을 위한 그 비결은 메모하는 습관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메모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한 기술 일곱 가지가 서술되는데, 첫 번째, 언제 어디서든 메모하라 라고 돼 있어요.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은 그 자리에서 바로 기록하는 것이 메모의 법칙이죠. 떠오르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건 떠올랐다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 순간에 바로 기억하는 것이, 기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메모의 법칙이 제일 첫 번째는 언제 어디서든 메모하라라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메모의 기술 일곱 가지를 보면 일곱 가지 중에 두 번째는 주위 사람들을 관찰하라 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독자적인 방법을 고안할 능력이 있다면 내 자신만의 방법을 터득하면 되겠지만, 그럴 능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선 눈에서 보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최우선이 될 수 있겠죠. 즉 바로 모방입니다. 일 잘하는 사람, 즉 군대에서 선임병, 그리고 우리가 사회생활, 직장생활에 있어서도 어, 선배, 일 잘한다고 하는 그런 선배, 그런 사람의 방법을 보고 배우는 것, 즉 그 사람이 어떤 내용을 어, 요약하고 정리하는 것들을 보고 그것을 전달하는 과정을 보면 음, 이래서 다르구나라고 하는 부분이 어, 떠오를 텐데, 그런 부분을 관찰해서 어, 적용을 하면, 내만의 방식으로 적용하면 어, 바로 그것도 훌륭한 메모의 기술이 될 수 있겠죠. 세 번째, 기호와 암호를 활용해라. 우리가 메모할 때 반드시 글자만 쓰란 법은 없습니다. 이 메모의 내용은 나만 보면 되는 거죠. 누구한테 전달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 메모의 내용은 그거를 내가 이해를 해서 나만의 것으로 만든 다음에 그 사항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신이 보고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있으면 이 메모는 완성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메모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호와 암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네 번째, 중요 사항은 한눈에 띄게 하라라고 돼 있어요. 즉, 메모하는 시간을 따로 우리가 마련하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사항은 한눈에 띄게 하라라고 돼 있는데, 메모하는 방법에는 어떤 정석, 왕도가 없죠. 시간이 지난 후 다시 검토했을 때 중요한 부분이 한눈에 들어오는 것이 좋은 메모입니다. 우리가 메모를 해놓고 그냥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난 뒤에 그것이 생각, 그것이 생각났을 때 그것이 한눈에 딱 들어오게 된다면, 아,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었구나 라고 할 수 있으니까 바로 중요사항은 하이라이트처럼 한눈에 띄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 다섯 번째, 메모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해라 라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수첩과 펜을 드는 습관이 생기게 된다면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메모하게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메모하려면 필요한 것이 뭡니까? 어, 메모할 수 있는 메모지, 그리고 그거를 어, 적을 수 있는 필기구, 즉 메모, 필기도구, 메모용지나 필기도구를 가지고 있으면 그걸 들어서 한번 메모하는 습관을 들여보라는 얘기죠. 어, 그렇게 되게 되면 메모의 기술이 향상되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섯 번째, 메모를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모는 어떤 형태로든 남겨두면 훗날 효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메모로서 존재할 때 그것이 내 기억 속에서는 내가 그 사항은 잊었을지 모르지만 그 메모가 남아있으면 그 메모는 저 그 메모로서 전달하고자 하는 그 모든 내용이 여전히 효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화하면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정리한 후에 잊어버리자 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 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메모를 재활용하라. 우리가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동일한 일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죠. 자, 그렇게 되면 그때 이용했던 메모, 그 메모가 계속해서 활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 메모를 만들었으면 그걸 몇 번씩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재활용 기술도 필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문서 이해 능력, 문서 이해 능력에 대해서 어, 정리, 어, 문서 이해의 문서 이해 개념에 대해서 한번 학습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은 문서 이해 개념이 되겠는데, 문서란 문자로 작성된 제안서, 보고서, 기획서, 편지, 이메일, 팩스, 메모, 공지사항 등을 우리가 말하고 있죠. 이 이외에도 많이 있지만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는 물론 다양한 직업 현장에서 여러 종류의 문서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서를 통해서 상대방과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함으로써 자신의 의사를 상대방에게 설득시키거나 또는 상대방의 의견을 오해하지 않고 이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걸 위해서 우리는 문서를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문서 이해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배웠고요. 두 번째, 현장에서 요구하는 문서 이해 능력이란 직업 현장에서 자신의 업무와 관련된 인쇄물이나 기호화된 정보 등 필요한 문서를 확인해서 문서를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고 요점을 파악하는 능력이 바로 문서 이해 능력이고, 현장에서 이런 문서 이해 능력이 요구되어지고 있죠. 자, 그거에 대해서 배웠고, 세 번째로 우리가 어, 일 현장에서 배워지는 다양한 문서 종류, 직업생활에서 겪게 되는 문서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는데, 우리는 직업생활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각종 문서를 읽고 적절히 이해하여야 하며 각종 문서나 자료에 수록된 정보를 확인해서 유용한 정보를 구분하고 비교해서 통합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또한 문서에서 주어진 어떤 문장을 통해서 어, 거기에 주어진 정보를 이해하고 내게 필요한 내용이 무엇인지 그 정보를 통해서 추론할 수 있어야만 되겠죠. 더불어서 이 문서 속에 나타나 있는 도표, 수, 기호 등도 이해하고 이제 이해했으면 그것을 표현할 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다양한 문서의 종류와 그것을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배웠던 것은 종류별 문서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배웠는데, 각종 분야에서 사용하는 문서의 종류가 매우 다양하죠. 이렇게 다양한 문서를 얼마나 빨리 이해해서 업무에 적용하고 이것을 능숙하게 처리하느냐가 업무의 성과를 좌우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생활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문서가 무엇인지 파악해서 그것에 요구되는 문서 이해 능력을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는 까닭이죠. 그래서 종류별 문서에 대한 이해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문서 이해의 구체적인 절차 및 필요한 사항을 배웠는데, 우리가 일 경험을 하는 동안 우리는 주어진 문서를 빠르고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문서를 이해하는 구체적인 절차를 이해할 수 있도록 배웠고요. 본인에게 적합한 문서 정보 정리 방식을 찾아 실제로 활용할 수 있도록 부단히 연습해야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의 하위 능력이 되고 있는 문서 작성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서란 일 경험과 관련해서 사람들의 의사소통이 수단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업무 능력을 평가받게 되는 잣대가 될 수도 있지요. 이처럼 일 경험에서 문서 작성 능력은 상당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실하게 업무를 수행한다 하더라도 상황과 목적에 맞게 문서를 작성하지 못한다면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평가받을 수 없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사례 한번 보겠는데, 사례 어, 지금 낙서를 가져온 겁니까? 라고 되어 있어요. 사례는 문서 작성은 직업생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필수 능력 중 하나인데, 갓 입사한 더블유씨가 첫 회의 때 자신의 업무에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 느낀 것을 간단히 메모로 남겼습니다. 그 이후에 더블유씨는 팀장에게 회의록을 가져오라는 지시를 받고 회의 시간 동안 작성한 메모를 보여주었다가 기본적인 회의록도 작성하지 못한다는 꾸지람만 듣게 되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문서를 잘 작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회의 내용을 잘 이해했다 하더라도 이것에 대한 문서 작성 방법을 모른다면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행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서 작성의 중요성은 강조해도 강조해도 어, 지나치지 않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어, 회의록에 기입해야 할 내용은 모두 다 맞지만 상사로부터 다시 작성해오라는 명령을 받게 된 더블유씨. 이 더블유씨는 회의록 작성에서 무엇이 잘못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를 보면 음반 제작사에 근무하는 K씨가 작성한 한 장짜리 보고서인데 최근 음악 트렌드를 조사해 기획사에 소속된 팀이 제작할 음악의 방향을 모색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팀장은 이 보고서가 잘못되었다며 다시 작성해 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이별 노랫말을 담은 발라드 곡을 만들자. 그래서 댄스나 록, 힙합이 아닌 느린 템포의 발라드가 유행하고 있으며 솔로 가수보다는 그룹이나 듀엣으로 구성된 가수로 가사는 진행형의 사랑보다는 이별의 아픔을 주로 다루고 있다. 이 유행은 앞으로 일 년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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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더 담았겠죠. 그러면 중약했는데, 따라서 향후에 우리 팀 역시 그룹 또는 듀엣 가수로 결성해 느린 템포의 발라드 곡에 가슴에 스며드는 이별을 표현한 가사를 담은 음악을 만들어야 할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이렇게 기획팀에서 이런 작성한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 제목이 뭐냐면 최근 유행하고 있는 음악 트렌드 및 음악 제작 방향에 관한 보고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 보고서에 뭐가 잘못됐는지 여러분들 한번 그 내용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잘못됐다고 판단되는 그 부분, 그 부분을 지적을 하고 여러분들이라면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거를 한번 과제물로 작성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어, 이걸 여러분들한테 과제물로 제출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서 작성의 중요성, 그러면 문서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물론 일 경험에서도 다양한 문서를 아주 자주 사용하게 되죠. 일상생활에서의 문서 작성이 개인과 관련된 일이라면 일 경험하는 데 있어서의 문서 작성은 업무와 관련해서 조직의 비전을 실현시키는 과정으로서 조직의 생존을 위한 필수 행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직업인의 주 업무로서 문서 작성은 개인의 의사표현이나 의사소통을 위한 과정일 수도 있지만 이를 넘어서 조직의 사활이 걸린 아주 중요한 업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문서 작성 시 고려사항. 문서는 문서를 작성하는 목표가 있어야 되겠고요. 즉 문서를 작성하는 이유와 문서를 통해 전달하는 것을 명확히 한 후에 작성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문서는 어떤 대상에, 대상에다가 어떠한 목적으로 어떠한 시기에 이 문서를 보내면서 어떠한 것이 효과적으로 효과로서 기대되어지는지 이거를 위해서 개인의 사고력과 표현력을 총동원해서 작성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런 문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사고력과 표현력을 총동원해야, 총동원해야 하는 능력의 결정체가 바로 문서 작성 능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서를 작성할 때는 문서의 대상, 목적, 시기가 포함되어야 하며 나와 있죠. 어, 누구에게, 어떤 대상에게 내가 어떤 목적으로 이거를 어느 시기에 보내야 되는 것이고 이 보냄으로써 이 문서를 작성해서 보냄으로써 그것에 대한 어떤 효과가 기대되어지는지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되어져야 되는 것이 문서 작성 시 고려사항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서 작성의 중요성과 문서 작성 시 고려사항까지 해서 자, 제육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칠 강에서 만나보겠습니다. 과제는 과제란에 별도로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